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5위입니다. 우리 아이의 독서 습관을 쑥쑥 키워줄 멋진 독서 기록장. 저학년 아이보리 노트로 4% 할인된 착한 가격 2,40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기록으로 독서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우브레 A5 다이어리. 딥 그린 색상의 방수 가죽 노트로 68% 할인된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귀여운 털고양이 포카홀더로 소중한 포토카드를 더욱 돋보이게 꾸며보세요. 포카 꾸미기, 포카키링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7,490원의 특별한 털고양이 포카홀더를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에코 복사용지 A4 2500매 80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29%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19,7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품질 좋은 복사용지를 부담없이 사용하세요. 1위입니다. 합격의 길을 밝히는 단 하나의 선택. 감정평가사, 노무사 등 2차 시험 완벽 대비 통합 답안지를 3,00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기록을 위한